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게 하시고 오늘 또 말씀을 쫓아 나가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종의 입술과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시사 온전한 말씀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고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깨닫는 은혜를 더하셔서 오늘 성경 읽기를 통하여 주의 말씀을 더욱더 알아가는 시간, 또 그 깨달음을 통하여 세상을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또 성경 읽기를 할 텐데요. 오늘 성경 읽기는 창세기 21장부터 23장까지입니다. 오늘 21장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삭을 낳고 크게 기뻐합니다. 그렇지만 이 아이가 자라면서 근심거리가 생기기 시작해요. 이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하기 때문입니다. 영에 속한 자는 육에 속한 자에게 조롱거리가 될 때가 많습니다. 사라는 냉정하게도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아 버리자고 합니다. 이 아브라함은 이 문제로 심히 고민하며 기도를 하죠. 하나님은 사라의 결정대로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 하시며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칭할 것임이라 라고 하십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하여 모두 아브라함의 씨라고 칭함을 받지 못합니다. 육체를 따라 난 계집종의 후손은 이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얻지 못한다고 하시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을 돌보시고 그로 하여금 한 민족을 이루도록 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사람과 다른 하나님의 사랑이기도 합니다. 인간의 지혜가 하나님의 약속보다 지혜로워 보여도 결국은 근심으로 끝을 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만이 참된 축복을 가져옵니다. 다음은 22장입니다. 노년에 얻은 아들, 사랑하는 독자, 그 소중함은 말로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더욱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을 이루어 나갈 아들이고 보면 아브라함에게는 더없이 소중한 아들이었죠. 그런데 이러한 아들을 잡아서 하나님께 이 번제로 드리라는 명령이 내려집니다. 이 명령을 받은 이 아브라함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여러분이 만약 아브라함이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받으실 바에야 무엇 때문에 기적적으로 이삭을 주셨던 걸까? 하나님은 선하신데 어떻게 이 택한 자의 아들을 제물로 받으려 하실까? 그의 마음속에 이 회의와 고민은 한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려운 시험을 하시는 것은 믿음의 사람인 이 아브라함을 보다 이 높은 차원의 신앙으로 끌어올리려는 그런 목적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하여 언약의 백성임을 분명히 확신시키고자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비추어 볼 때 시험은 악인에게만 주어지는 고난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험으로 인해 근심하기보다는 오히려 기쁘게 여기며 이를 믿음으로 잘 극복하여 신앙의 진보를 가져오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23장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죽게 되자 아브라함은 슬퍼하며 또 애통합니다. 아브라함은 헷 족속에게 사라를 매장할 땅을 허락해달라고 요청을 하죠. 그들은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방백이라 인정하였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종이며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인정하였죠. 그리고 그들은 아브라함이 요구하는 이 매장지를 거저주겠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거저주겠다라는 그들의 뜻을 거절하고 합당한 대가를 치르고 땅을 적당히 소유하였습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그 땅을 거저받았다면 이 아브라함의 후손은 헷 족속에게 영원히 빚진 자로 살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웃과의 관계에서 철저해야 할 부분에 상당히 불투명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좋은 관계가 깨어질 때가 많죠. 남의 것을 거저받거나 또 불로소득을 즐기는 성도의 심사와 행동은 좋지 못한 습관일 것입니다. 특히 물질거래에 있어서 친할수록 확실히 하는 것이 좋고 값을 치루어 빚없는 생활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23장까지의 내용을 볼 텐데요. 말씀을 통하여 더욱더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다시 말씀을 한번 또 영상을 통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1장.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덤불 아래에 두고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시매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내가 맹세하리라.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은 어찌미냐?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제22장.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제23장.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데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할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제7편 다윗의 시가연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만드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